진짜 단언컨대 말씀드리겠는데 방학 때 우리 아이에게 뭔가 시키고자 하는 게 세 가지가 넘는다. 저는 어떤 것도 제대로 되지 않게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엄마의 육아연구소 이지민입니다. 오늘은 스몰빅클래스 대표 조승우 작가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방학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름방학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좀 팁을 알려주신다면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여름방학 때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얘기하시겠지만 저는 부모님들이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제발 남의 얘기 듣지 마-, 말고 우리 애부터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 네.
초등 고학년 중학생 뭐 공부를 시켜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 아이의 공부에서 뭐가 제일 부족한지를 보셔야죠.
네.
예를 들면 영어가 영 안 돼요. 그럼 영어도 왜 안 되지를 나눠봐야 돼요. 그럼 얘가 지금 단어가 안 될 수도 있고 뭐 문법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총체적으로 안 될 수도 있죠.
음. 음.
그러면 한 달 동안 한 달의 커리큘럼으로 문법을 네가 진짜 A to Z로 좀 커리로 따라갈 수 있는 뭐 인강을 듣고 그거 가지고 네가 노트 정리하고 문제 풀고 하면서 문법을 정리해봐.
음. 음.
아니면 뭐 수학이 예를 들면 좀 어렵다. 근데 뭐 보니까 뭐 어려운 이유가 지난 학기나 지난 학기에 잘 안 돼 있다. 그러면 이번 여름방학은 그걸 커버하는 시간이어야 되거든요. 진짜 단언컨대 말씀드리겠는데 방학 때 우리 아이에게 뭔가 시키고자 하는 게 세 가지가 넘는다. 저는 어떤 것도 제대로 되지 않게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방학이라고 하면 부모님들 입장에서 되게 시간이 많이 많아 보이잖아요.
음.
근데 그러니까 방학 때 뭘 자꾸 추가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학기 중에 애들 학원을 다녀요.
음.
보통 방학 때 학원들도 이제 시간이 늘어나죠. 뭐 특강이다 뭐다. 그럼 이미 기존의 학원으로도 학교 시간만큼 또는 그에 준할 만큼 시간들이 채워져 있어요.
음. 음.
근데 거기에 학원이 하나 두 개 더 더해지면 어쩌면 애들은 학기 중보다 방학이 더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방학 때 되면 오히려 애들이 더 어, 뭐랄까 흐트러지죠.
바쁘게. 음. 음, 음.
학기 시작할 때 거의 눈빛 찌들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특징이 그냥 틈만 나면 유튜브 보고 게임해요. 왜? 그 아이 입장에서 방학 때 더 바빴고 뭔가 내 머리를 릴렉스 할 수 있는 게 유튜브 보고 게임할 수 있는 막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저는 부모님들이 결국 이 목표와 우선순위를 명료하게 하고 그 세 가지가 넘지 말아야 되며 어, 결국은 그걸 소화할 수 있는 가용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 정말 이거는 꼭 강조드리고 싶은데 방학 때 적어도 한 가지 정도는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이란 자원을 줘야 되지 않냐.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더라도 그에 대한 보상으로서든 방학 동안 내가 적어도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거 한 가지는 했어라는 그 마음이 이 방학을 전체적으로 잘 보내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될 뿐더러 끝나고 나서도 이번 방학 동안 뭔가 되게 즐거웠고 기억에 남는 게 있어.
음.
그 마음이 사실은 학기를 다르게 만드는 건데 자꾸 방학이라고 그냥 때려 넣기만 하면 아이들은 저는 넣은 만큼 오히려 더 주눅들고 공부로부터 멀어지는 부작용을 겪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너무 여러 개의 목표를 잡지 말고 또 아이가 좋아하는 거 한 가지는 할 수 있게끔 시간을 마련해줘라.
네.
일단 우리 아이를 파악부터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저희 아이한테 이번 방학이 이 정도 기간이 되는데 너 뭐 하고 싶어?
네.
라고 했더니 예체능에 대해선 수월하게 소통이 됐는데 이제 국영수에서 어떤 과목을 좀 해볼까?
네. 네.
네 생각은 어때? 라고 했더니 몰라라는 답변이 돼. <laughs> 줄넘기는 뭐 명확해. 수영 싫어.
네.
줄넘기 할래. 이게 되는데 어, 국어 책을 읽는 게 너에게 도움이 될까?
네. 네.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근데 모를 수 있고 그런 건 당연히 부모님이 알려주셔야죠.
음.
그러니까 최악은 항상 스케줄 부모님이 정해놓고 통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이 아이는 절대로 거기에 대한 동기부여를 느낄 수 없죠. 왜 내가 결정하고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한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방학이라는 스케줄이 저는 해야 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의 어떤 균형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일, 예를 들면 이게 한, 어떤 한 주의 플래너를 쓴다, 그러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쓸지 했을 때 이게 일종의 부모님과 아이의 합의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것만큼 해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 같이 정했잖아라는 어떤 그게 있어야 이 원인에 내가 기여를 했어라는 마음이 있어야 주인의식을 느낄 수 있는데, 그거 없이 그냥 통보해버리면 애들은 절대로 거기에 대한 책임감을 느낄 수 없죠.
음.
그래서 저는 방학 스케줄을 뭐 당연히 부모님이 해야 하는 거 알려줄 수 있는데 최종적으로 이거 같이 결정했다라는 느낌을 이 아이가 가지느냐 아니냐가 저는 이 아이가 이 일을 제대로 주인의식을 갖고 하게 만드느냐의 핵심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이제 뭐 초등 때도 당장 수행평가 있죠. 중학교 가면 또 수행평가 자유학기제 있죠. 고등학교 가면 뭐 탐구보고서 쓰고 학생부 하고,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질문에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또 자기의 어떤 꿈이나 진로 가지고 실제 곧 중고등학교 걸치면서 자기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학기 중에는 뭐 그런 걸 할 시간이 없어요.
음. 어, 네.
어쩌면 그걸 유일하게 그래도 내 생각에 대해서 끄집어내보고 내 관심사, 내 하고 싶은 거, 내 꿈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어, 실제로 그걸 경험할 수 있는 기회는 방학 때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걸 이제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아이가 관심 있는 주제 테마를 좀 파고드는 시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고등학교 때 실제 전쟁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외교관이 되겠다라는 꿈을 찾을 수 있었고, 실제로 저는 그거 가지고 제 삼 년 동안 스토리를 잘 만들어서 내신 성적이 좀 부족했지만 이제 학교에 갔단 말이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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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제 그 씨앗이 언제 나왔냐면 초등학교 때, 방학 때 아이 아빠랑 같이 이 근현대사, 예를 들면 육이오 전쟁이다, 그걸 테마로 같이 여행 계획을 짰어요.
와, 네.
그리고 전국에 뭐 사박 오일로 그 육이오 전쟁과 관련된 유적지를 갔다 오고, 또 실제로 제가 어, 제가 학교에서 되게 사고를 많이 쳤거든요.
어. 음. 네.
근데 선생님한테 항상 문제야, 뭐 좀 조용해, 좀 얌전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받던 애였는데 그걸로 실제로 갔다 와서 방학 숙제 보고서를 내니까 처음으로 학교에서 상을 받았어요.
어. 아, 네네네.
인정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관심은 더 깊어졌고 더 그걸 이제 진짜 덕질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현대사 하면 그래도 내가 이거는 제일 잘 알아. 역사. 그러면서 이제 제가 공부에 대한 자신감을 오히려 그 과정에서 키울 수 있었고 실제 그 과정에서 저는 독서, 글쓰기, 발표 경험도 다 쌓였어요.
음. 음. 어. <gasps> 네.
결국 예를 들면 역사와 관련된 뭐 육 학년 때 무슨 학교에서 토론을 하는데 교실에서 제가 그때 자신감이 완전 올라왔어요.
어.
친구들이 와, 너 진짜 역사 장난 아니다. 그게 제가 그 이후에 뭐 독서 글쓰기 발표하는 거리가 멀었던 제가 좀 거기에 대한 자신감을 쌓을 수 있었던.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방학 때뿐이고, 근데 이게 예전 십 년 전에 얘기했다면 되게 아름다운 얘기일 텐데 단언해서 말씀드리면요, 이것 때문에 고등학생들 제일 힘들어합니다.
음.
지금 고등학교 부모님들 만나서 물어보세요. 고등학교 가서 뭐 힘들어요? 그러면 뭐 공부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수의 부모님들이 생기부, 탐구 보고서. 왜?
음.
애들이 독서 글쓰기 발표 안 하고 고등학교 가서 생기부 못 쓰는 이유는요, 쓸 거리, 말할 거리가 없고 내가 뭐 좋아하고 뭐 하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고등학교 갔더니 너 이제 앞으로 이거 해야 되니까 진로 얘기해, 주제, 너만의 주제 정해서 와.
음.
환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부모님들이 뭘 더 해주셔라가 아니라 사실 이게 저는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교육의 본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얘가 뭐 하고 싶고 뭐에 관심 있고 뭐 좋아하는지 그거 키워서 이 아이가 계속 파고들 수 있는 거, 그거 원래 우리가 해줬어야 되는 일이잖아요.
맞아요. 예. 어. 음.
근데 영어 수학에 너무 매몰돼서 그걸 놓쳤는데 이제 그걸 실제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그것 때문에 많은 애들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적어도 이 영상 보시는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부모님들께는 지금 영어 수학도 중요하지만 그게 지금 말씀드린 게 그에 준할 만큼 중요하다.
음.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어차피 영어, 영어 수학 해요.
음.
네. 근데 중고등학교 때 지금 말씀드린 건 할 시간도 없고 그 나이 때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 참 어렵기 때문에 그걸 꼭 저는 방학 때 좀 그런 시간을 확보하시고 머릿속에, 부모님들 머릿속에 이게 우선순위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일이 할 수 있는데 우선순위에 없죠. 현명한 부모님들은 이 예를 들면 진짜 입시를 변화되는 걸 이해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니까 그에 대한 시간을 우선순위에 놓고 빼놓죠.
이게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당면한 과제들이 있잖아요.
네.
이때 이 숙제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우선순위에서 밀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생각으로는 알지만 정말 정기적인 스케줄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파고들어서 정말 충분하게 내가 생각해보고 이거를 연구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방학이라는 시간 이용해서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 우선순위도 설정했고 하고 싶은 목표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좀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루틴이나 활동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두 가지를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일단 첫 번째로 방학 때 되면 애들 집에 있잖아요.
네. 네.
앞에 뭐 컴퓨터 있고 휴대폰 있고 뭐 티비 있고 하면요, 어떤 사람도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건 환경 상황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를 바- 집에서 꺼내는 것이 방학 때의 목표였어요.
오, 네.
저희 어머니 맞벌이셨기 때문에 어, 엄마 출근할 때 같이 도서관에만 가자.
네. 어.
네가 도서관에 가서 뭐 공부를 하든 책을 읽든 일단 집 밖을 나가자.
음. 네. 음.
네. 실제로 도서관에 가서 저에게 뭘 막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일단 잤죠.
음.
한두 시간 자요. 세네 시간 잘 수는 없거든요. 거기 불편해가지고.
어.
도서관만 가면 엄마가 점심값 만 원 줄 테니까 밥 사 먹고 나머지 네 용돈 해.
오. 네.
그럼 이제 도서관에 갔죠.
음.
그래서 점심 먹고 들어오면 할 게 없어요. 그럼 이제 뭐가 할 게 없기 때문에 이제 가서 책들을 좀 봅니다.
그쵸. 책밖에 없죠, 거기는.
네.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중학생 때였는데 지식책은 읽기 싫어서 합격수기 이런 걸 좀 읽었어요.
음. 오.
근데 그거 나름대로 재밌거든요.
헉! 어, 네.
근데 한 권, 두 권 읽다 보니까 어, 뭔가 또 이제 도미노처럼 뭔가 하고자 하는 마음이 오르고, 그러니까 가장 큰 거는 내가 방학 때 도서관에 와서 아침에 오전에 책을 한 권, 한 권이나 읽은 사람이네. 그 전에 해본 적이 없는 경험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잘 되고 있는 느낌이 들고, 그게 이제 그러면 아, 이 시간을 좀 더 잘 보내야 봐야겠다.
음. 음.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사람들이 뭘 하고 있잖아요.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책을 읽고 있고.
네.
이게 상황의 힘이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였으면 절대 못했겠지만 주변 사람들 다 책 보고 있고 공부하고 있는데 나 혼자 거기서 휴대폰 게임, 아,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환경이 주는 어떤 압박이라는 게 사람에게는 되게 강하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집 밖으로 어떻게 꺼낼 수 있을까?
음.
그리고 뭐 도서관이든 스터디 카페든 환경을 좀 바꿔주는 게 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모든 성공적인 날에는 성공적일 수 있었던 뭔가 시작점이 있습니다. 제가 군대 있을 때 진짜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어.
근데 성공적이었던 날과 아니었던 날, 진짜 막 미루고 했던 날을 비교를 해보니까 저에게는 한 가지 차이가 있었는데, 그날 헬스장에 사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갔나 안 갔나가 그 하루의 결정적 차이점이었어요.
네. 아.
성공적인 습관을 하루를 만드는 코어 습관, 코어 행동이 뭔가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그러니까 이걸 해내면 내가 이걸 했기 때문에 다 하루를 망치고 싶지 않은 뭔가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음,
이불 개기도 좋고 아니면 뭐, 뭐, 뭐가, 뭐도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책 읽기도 좋고 뭔가 성취감을 느끼고 이 하루의 어떤 좋은 시작을 만들 수 있는 그 첫 도미노를 저는 좀 세팅을 해보면, 그리고 예를 들면 거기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보상을 활용할 수도 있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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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를 들면 뭔가 아침에 책 읽기 이십 분이 되게 어려워하는 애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진짜 이렇게 했으니까 엄마가 만약에 네가 이 주 동안 아침에 이십 분 책 읽기를 지켜낸다면 네가 원하는 거 내가 해줄게. 이건 쉽지 않은 일이니까. 보상은 항상 챌린징한 일에 주어져야 돼요. 그럼 애들 입장에서 그걸 할 이유가 생기죠. 근데 그걸 그렇게 해서 하면 그 하나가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일들을 해내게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우리가 의지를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환경과 루틴을 슬기롭게 세팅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방학 앞두고 좀 시간 활용에 대해서 고민 많으셨던 분들 오늘 나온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